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지금 현재 13년차 척수손상 장애인이고요. 사지마비 장애인입니다. 2011년 8월에 자전거 낙상사고로 이 목뼈의 골절로 인해서 이제 신경에 피가 튀는 바람에 그때 사지마비 장애를 얻게 됐어요. 그리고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로 활동하기도 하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 버럭중사 이원준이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원주님을 찾아뵌 이유가 이 빌라 전세 사기를 당하셨다고 하는데 이 전세 금액은 얼마인가요?
네. 전세 금액은 정확히 2억 100만 원.
그리고 전세 대출은 받으셨나요?
그렇죠. <laughs> 사실 정말 전세대출도 원래는 더 많이 받을 수 있었는데 이게 이자 부담 때문에 1억 3천 받았고요. 그리고 나머지 7천만 원은 저희 어머니 전재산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100만 원 제가 부담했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여기 빌라 매매 시세가 한 1억 5천 정도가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 요즘에는 사실 이 가격에도 매매가 어렵다고 하는데 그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네. 네. 사실은 매매나 이런 것들이 제가 지금까지 사는 데 있어서 어떤 부동산을 매매한다라는 거는 제 인생하고 너무 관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 역시도 제가 뭐 사거나 팔거나 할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관심이 전혀 없었어요, 사실은. 그냥 저는 기껏해야 그냥 뭐 월세 아니면 보증금 뭐 이런 거면 관심이 있었지 매매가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어요.
실례지만 지금 이 경제 상황은 좀 어떠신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하는 일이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로 활동을 하는데, 사실 이 일이 월급을 받는 일이 아니고 일을 하는 만큼 이렇게 버는 건데, 고정적으로 얼마를 번다라고 보기가 좀 어렵지만 대략 최근 1년 평균 따져보면 한 달에 한 20만 원?
네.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비수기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몸 상태가 또 더 안 좋아지니까 예전만큼 일을 더 못 하겠더라고요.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부족한 상태시네요.
기초생활 수급자인지라 그 생계비 지원받고 있고, 그래서 뭐 여유롭지 못하죠, 사실.
이 전세 대출 받으셨는데 이 전세 대출 매월 나가는 이자가 대략 얼마 정도인가요?
예. 네. 원래 처음에 2019년에 제가 여기 이사 왔을 때 그때 당시 금리로 했을 때는 대략 30만 원대에서 이자를 납부할 수 있었어요. 근데 작년부터 금리가 인상되면서 거의 2배 정도 돼버린 상태죠.
60만 원이 넘는 상황인가요?
예, 60만 원이 넘어요. 예.
여기 혹시 가족분들은 몇 분이서 거주하시나요?
우리 어머니, 그리고 이제 둘째랑 셋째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 빌라 집주인이 갑자기 바뀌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은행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 집주인이 바뀌는데 혹시 알고 있느냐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황당해가지고 그때 부동산 중개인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별 대수롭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미 계약할 당시에 뭐 집주인이 바뀔 거다라는 내용이 얘기한 적이 있었다라고 또 얘기를 했는데 제 기억에는 그런 들은 기억이 없었거든요.
여기 집주인도 이 빌라왕처럼 여기저기 집이 많다고 하는데 혹시 몇 채를 갖고 있는지 아시나요?
네. 제가 최근에 경찰에 이제 사기건으로 신고를 이렇게 할 때 301채. 그런데 가장 최근에 저희 피해자 단톡방에서는 500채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500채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현재 집주인하고는 그냥 연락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인가요?
아무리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고 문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 전혀 연락이 안 돼요.
네. 앞으로 이런 전세 사기를 차단하고자 고민 끝에 책을 한 권 집필했습니다. 전세 사기를 당하게 되는 패턴을 낱낱이 책에 담았습니다. 이 책 한 권으로 대한민국에서 안전한 전세 세입자, 월세 세입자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전세 사기 당한 걸 알았을 때 좀 심정이 어떠셨어요?
네. 그때 옆에 이제 어머니 계셨고 애들도 저녁에 있었지만은 내색을 전혀 할 수가 없었죠. 혼자 이게 믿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이제 그때부터 너무 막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혹시 여기 전세 계약을 할 때 부동산 사무실에서 공인중개사가 직접 계약을 진행해 줬나요?
아니요. 저는 부동산 사무실을 가본 적은 없고요. 이 건물에 보여주는 집 해가지고 2층에 사무실이 있었어요. 그 사무실 안에서 계약이 진행됐었어요. 그분이 이제 명함에는 부장이라고 이렇게 써 있었는데, 왜냐면 대표가 그 현장에 나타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러면 그 중개보조원이 부동산 컨설팅 업체들하고 같이 그냥 계약을 진행을 한 거네요.
그렇게 해서 막 정신없이 계약할 때는 그렇게 지나갔던 것 같아요.
이거는 명백하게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한 거거든요. 그 부동산한테도 책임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는 사라졌다고 하던데.
어떻게든 한번 찾아내서 책임을 물어야죠.
아, 아,
혹시 이 집을 계약할 때 이 분양 컨설팅 업체들이 대출 이자를 지원해 준다거나 어떤 여러 가지 혜택을 주셨나요?
네. 첫 달 이자인가 뭐 이런 것들 지원해 줬던 것 같아요. 첫 달 이자는 내주겠다.
요즘에 정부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지원 혜택이 있는데 혹시 도움되는 부분이 있나요?
네. 네.
현실적으로?
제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대책은 없는 것 같아요. 단지 추가적으로 어떤 대출을 또 받아서 빚을 또 져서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을 꺼라, 이런 느낌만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임차인인 원주님께서 이 집을 직접 낙찰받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 같은데 어떤 생각이세요?
네. 그 방법만큼은 좀 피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이제 보시다시피 제 몸도 불편하고, 그리고 경매라는 게 살면서 제 인생에 그게 너무 거리감이 있던 단어인데 그만큼 되게 어렵고 복잡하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지금으로서는 경매밖에 없구나라는 걸 지금 현재는 그거를 좀 이제 체념하고 있는 상태죠.
앞으로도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도 이 채널을 볼 텐데 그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이 집을 구할 때 제가 그 중개인하고 집 보러 돌아다닐 때 그 사람 말만 믿고는 이렇게 지금 상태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정작 피해자가 안 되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너무 큰 돈이 오고 가는 거잖아요.
이 원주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도 이 마음이 정말 아픈데 잘 이겨내시고, 그리고 앞으로 진행되는 부분들에서 뭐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대한 도움이 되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주 귀찮게 물어볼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